단순히 더러운 것이 아닙니다. 그을리고 시커멓게 변한 냄비, 프라이팬, 주전자, 찐득찐득 눌러붙은 기름때, 욕실, 집안 곳곳에 묵은 때, 철수세미도 기존 세제도 빡빡 힘든 청소로도 잘 지워지지 않던 탄 것, 기름때, 녹까지 집안 곳곳에 지독한 때 이제 끝장내겠습니다. 마술처럼 싹, 기적처럼 싹, 경이롭게 싹! 강하다, 더 강하다, 더욱 강력하게 탄생한 다목적 강력 세제 잉글클린 파워탑을 소개합니다. 시커멓게 탄 프라이팬, 여기에 아래 위에서 열을 더 가하면 와우, 일단 찬물에 열 좀 식히고요. 이런 철수세미로 긁어도 안 된다고요? 도저히 닦이지 않을 것 같죠? 하지만 잉글클린 파워탑을 쓱 묻혀서 이렇게 지나가기만 하면 놀라지 마세요. 싹 닦이면서 새 것처럼 바뀌죠. 타고 눌러붙고 기름에 찌든 그 어떤 지독한 때라도 독한 때 전문가 잉글클린 파워탑이라면 문제 없습니다. 찌든 때도 기름때도 녹 제거도 그 어떤 지독한 때라도 쉽다, 빠르다, 강력하다. 잉글클린 파워탑의 고밀도 미세 입자가 놀라운 밀착력으로 표면 속속들이 미세한 때까지 흡착하여 녹이면서 제거해주어 아무리 타고 누른 것도 순식간에 정말 지독한 불때도 속 시원하게 제거. 타고 누른 것도 잉글클린 파워탑과 함께 물을 묻혀 닦아만 주면 싹! 십 년, 이십 년 사용한 스테인리스가 반짝반짝 새로 산 것처럼 거울이나 유리도 닦아만 주면 깨끗해지는 것은 물론 김서림까지 막아주는 효과. 전자레인지, 전기밥솥, 플라스틱 창틀, 의자, 캠핑 화롯대, 나무판도, 자동차 휠도 순식간에 그 안 지워지던 녹도 마술처럼 주방, 욕실, 거실, 현관 그 어디나 잉글클린만 있으면 손쉽게 여섯 가지 유해성분 검사 완료. 현대해상 화재보험, 생산물 배상 책임보험 일억 원 가입. 잉글클린 파워탑이 하나, 둘, 여기에 전용 수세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총 칠 종. 대박 원 플러스 원. 칠 종에 칠 종을 더, 총 십사 종의 구성. 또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된 기능 하나 더. 고가의 가죽, 하지만 관리가 어려웠던 가죽의 때와 오염을 깔끔하게 제거해주면서 가죽을 보호해주는 가죽 전용 클리너를 더. 보세요. 살살 닦기만 하면 싹!
가방, 운동화, 구두, 부츠, 장갑, 가죽옷은 물론 소파, 의자, 차량용 시트까지 어떤 가죽이라도 오케이. 원 플러스 원 총 십사 종의 가죽 클리너까지 총 십오 종이 초대박 가격 이만 구천팔백 원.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넘치고 눌러붙고 타서 시커멓게 되면 정말 끔찍하지요. 고밀도의 미세하고 부드러운 크림이지만 보세요. 놀랍죠? 특히 불 때 가열을 하면 스테인리스는 쉽게 그을리죠. 잉글클린 파워탑으로 살살 닦으면 자, 마술처럼 새 것으로 변해버렸습니다. 타일을 닦으면 에, 물때는 물론이고 오랫동안 묵은 때도 반짝반짝 새로 타일을 깐 것처럼 변하죠. 거울, 자동차 휠, 특히 녹슨 것까지. 잉글클린 파워탑은 그동안 안 지워진다고 포기했던 독한 때들이 싹 지워지는 다목적 강력 세제입니다. 찌든 때도 기름 때도 녹 제거도 그 어떤 지독한 때라도 쉽다, 빠르다, 강력하다. 기름이 튀어 지저분한 가스레인지, 싱크대도 싹! 탄 냄비, 프라이팬 등 스테인리스를 새 것처럼, 유리 제품, 도자기 제품, 각종 법랑 제품도 변신. 자동차 휠, 오래되고 녹슨 자전거도 오케이. 압력솥, 불판도 이제 한 번에. 변색된 녹색 구리도 다이아몬드처럼. 타일, 욕조의 물때, 묵은 때도 문제없이.
십 년 된 냄비가 완전 새 것처럼 변했어요. 정말 놀라워요. 정말 쉽게 깨끗하게 닦이고 욕실 청소할 때 정말 좋아요. 반짝반짝 광택이 나는 게 욕실까지 새 욕실로 바뀌죠.
자동차 휠을 닦을 때 좋고 특히 자전거나 인라인 등 녹을 닦아낼 때 정말 좋아요. 여섯 가지 유해성분 검사 완료. 주방, 욕실, 거실, 현관 그 어디나 마음 놓고 사용하십시오.
세상에 이런 건 처음이에요. 놀랍고?
환상적이죠.
한번 쓰면 반해버리게 되죠. 모든 게 새 것처럼 변하니까.
정말 경제적이죠. 초특급 대박 구성. 하나, 둘. 여기에 전용 수세미 다섯 개, 총 칠 종. 칠 종에 칠 종을 더 원 플러스 원. 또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된 기능 하나 더. 그 어떤 가죽의 때도 깔끔하게 제거해주는 가죽 전용 클리너를. 이 모두가 오만 구천팔백 원에서 삼만 원 할인 이만 구천팔백 원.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더러운 유리. 하지만 닦고 물로 씻어내주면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자, 보세요. 물이 흘러도 그리고 수증기를 쐬어도 김이 서리지 않죠. 욕실 유리, 거울, 그리고 차량 유리나 사이드 미러를 닦으면 정말 좋습니다. 표면을 매끈하게 코팅해주어 물방울이 맺히지 않아 안전한 시야를 확보할 수 있고 김서림까지 막아주니까요.
강하다, 더욱 강하다. 더욱 강력하게 탄생한 다목적 강력세제 잉글클린 파워탑. 첫째, 강력하다. 잉글클린 파워탑의 고밀도 미세입자가 표면의 때를 흡착하여 녹이면서 제거해줘. 아무리 타고 누른 것도 순식간에 찌든 때, 묵은 때까지 속 시원하게 제거. 둘째, 새 것처럼 변한다. 광택 효과로 닦고 나면 반짝반짝. 표면 보호 코팅으로 매끈매끈. 닦는 즉시 모든 것이 새 것처럼 변합니다. 셋째, 다양하다. 주방에서, 욕실에서, 집 밖에서도 강력한 효과로 새 것처럼. 차량, 레저용품까지 진정한 만능 클리너로 다양하게. 이제 모든 때 제거는 잉글클린 하나면 충분합니다. 잉글클린 파워탑이 하나, 둘. 여기에 전용 수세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총 칠 종. 대박 원 플러스 원. 칠 종에 칠 종을 더. 총 십사 종의 구성. 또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된 기능 하나 더. 고가의 가죽, 하지만 관리가 어려웠던 가죽의 때와 오염을 깔끔하게 제거해주면서 가죽을 보호해주는 가죽 전용 클리너를 더. 보세요. 살살 닦기만 하면 싹! 가방, 운동화, 구두, 부츠, 장갑, 가죽옷은 물론 소파, 의자, 차량용 시트까지 어떤 가죽이라도 오케이! 원 플러스 원 총 십사 종의 가죽 클리너까지 총 십오 종. 이 모두가 오만 구천팔백 원에서 삼만 원 할인 이만 구천팔백 원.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